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정웅인 선배님과 유선 선배님의 어, 딸을 맡은 어, 백현지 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성민 역을 맡은 이민혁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어, 극중에서 러브라인으로 나오게 됐는데 어, 방금 보셨던 뽀뽀씬을 촬영을 거의 제일 초반부에 찍었어요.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연기 경험도 되게 적고 하다 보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게 있었는데 초반에 오히려 이렇게 뽀뽀씬을 찍음으로써 어, 몸에 들어갔던 힘도 풀리고 어, 더, 더 약간 가깝게 자연스럽게 그런 러브라인 연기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하나 웃겼던 건 그때 현장에서 뽀뽀씬을 촬영을 하는데 길거리다 보니까 지나가는 구경꾼 분들이 많았어요. 학생분들도 계셨고 저 그중에 제 팬분도 계셨었나 봐요. 이제 <laughs> 지켜보고 계시다가 설마 할 줄 몰랐나 봐요. 입이 닿으니까 촬영 중인데 어떤 한 여학생이 헐! <laughs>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랑 딱 눈이 마주쳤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생이 이제 눈에 완전 불을 켜고 계속 민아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었고 아무튼 굉장히 둘이 알콩달콩하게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때 그 순간 순간적으로 아, 맞다, 오빠가 남자 아이돌이었지? <laughs> 아, 큰일 났네. 어, 어떻게 미움받는 거 아닐까 사실 조금은 걱정은 했었는데 네, 다행히도 그렇게 네, 저희 커플 많이 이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네, 응원을 힘있게 받고 있고요.
자, 마이크 좀 리버브 이런 거 가능하죠? 네.
그거 내 음인데?
너 음이에요?
네, 제 음입니다.
제, 제 음인데?
꿈일지도
어, 맞네, 맞네, 맞네. 이제 할게요.
네.
하겠습니다. 셋.
꿈일지도 몰라
안녕이란 말도 나오질 않아. 하고픈 말 얼마나 많았는데 꿈에서도 너만 찾았는데 너무 늦었다. 그런 말은 듣기 싫은데 내 눈을 피하는 그대,
내 눈이 보이나요?
그대 눈빛을 난 알 수가 없어. 소리 없이 나 혼자
안녕. 네, 일단 저희 같은 멤버 혜리 양이 일단 저는 언니로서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네, 정말 많은 준비와 노력을 했었는데요. 제가 어, 동생인 혜리한테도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 처음인 드라마인 만큼 더욱더 노력하고 네, 열심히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네, 혜리 못지않게 저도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제 드라마를 들어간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성재랑 제가 또 룸메이트예요. 그래서 무슨 드라마고 언제 하느냐 해서 나 너랑 같은 시간대에 한다. <laughs> 그러니까 약간 살짝 경계를 하면서 어떤 분이 나오시냐 해서 <laughs> 이제 쭉 얘기를 해줬죠. 그러니까 아이고 재밌겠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성재도 저한테 이제 정말 같이 해, 경, 아, 비, 어, 비록 경쟁작이지만 함께 열심히 해서 윈윈하자 이렇게 좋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네, 성재가 또 좋은 기운을 먼저 팀에 불어넣어줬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제가 열심히 해서 제가 이제 또 팀에 좋은 기운을 넣기 위해 달콤살벌 패밀리에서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네. 차렷 경례.